부산 앞바다의 자갈치 시장과 영도를 잇는 우리나라의 유일한 도개교, 영도대교를 중심에 두고 있는 이곳 유라리광장. 지난 십이월 칠일 토요일 한 무리의 사람들이 유라리 광장에 모였습니다. 바로 우리의 바다를 지키기 위한 외침, 우리의 바다를 지키기 위해 모인 예술가들의 외침, 일곱 번째 연안환경미술행동, 자갈치 연안환경미술행동, 부산 물고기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의 현장인데요.
어, 저는 어, 생명평화미술행동 소속 홍성담 작가입니다. 어, 생명평화미술행동은 오픈된 조직으로서 어, 이천십구 년도에 만들어져 가지고 어, 탈핵 문제 어, 미술행동을 시작으로 미얀마 민주화를 응원하는 음, 음, 그 미술행동, 그리고 어, 일 년 전서부터는 연안환경 미술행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해안을 쭉 돌고 이제 동해안을 거쳐서 이제 부산까지 내려왔습니다. 앞으로 마산, 여수, 목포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연안환경 미술행동은 어, 그런 여러 가지 이 인간들의 야망에 의해서 버린, 인간들의 산업발전에 의해서 버린 공해, 바다로 흘러버린 공해, 이런 것들 때문에 연안 환경이 지금 엉망이 되어가고 있다. 이것들을 우리가 어떤 대안을 갖고 문제 제기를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의미에서 미술인들이 연안환경 미술행동을 하게 되었고요. 이번 부산, 어, 연안환경 미술행동은 어, 아주 중요한, 음, 주제가 있습니다. 어, 후쿠시마 핵 오염수, 핵 폐수를 일본인들이 무단 방류하는 걸 결정을 했죠. 그러면 그 핵 오염수가 태평양을 돌아서 결국, 어, 우리 이, 어, 연안에 도착할 텐데, 어, 그 방사능은 만 년이 지나도, 어, 없어지지 않는 그런 그 참 눈에 보이지도 않고 냄새도 없고 실체를, 어, 우리가 확인할 수도 없는, 그래서 더 도깨비 같은 그런 그 재난이죠. 그래서 이, 이 오염수를 반대하는 그런 그 미술행동으로 주제를 삼았습니다.
각자의 표현 방법은 다르지만 그들이 외치는 동일한 메시지, 우리의 바다, 우리의 환경을 지키기 위한 현재의 시대 정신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 연안환경미술행동은 단순히 환경을 떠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에 대한 규탄의 메시지 역시 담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곳 부산 민주공원 기획전시실. 유라리 광장에서 진행된 다양한 작품들이 민주화의 상징 부산 민주공원 전시실에 전시됨으로써 퍼포먼스를 넘어 전시로 우리에게 남아 현재 우리가 바라봐야 할 가치, 우리가 지켜야 할 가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가치를 남겨주고 있습니다.